동일한 일을 이 아합이 아람과의 전투에서 동일하게 하는 거예요. 마땅히 죽여야 될 그 벤하닷을 죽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는 나의 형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합 왕의 문제가 뭐냐 하면 적군과 아군을 구별하지 못해요. 내가 사랑으로 품어야 될 사람인지 아니면 심판해야 될 대상인지를 구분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합의 결정적인 문제가 여기 있다고 봐요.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조금만 자기에게 굽신거리고 조금만 자기에게 낮추고 자기를 높여주고 너 당신의 이름으로 길을 만들고 당신에게 이것을 주고 저것을 주면 그것이 악인임에도 불구하고 마땅히 심판과 멸망에 이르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낮추는 순간, 자기에게 유익이 된다고 하는 순간 판단력이 흐려지는 거예요. 그는 나의 형제라. 그는 나의 형제라. 여러분, 벤하닷이 왜 아합 왕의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의 백성 중에 형제일 수 있습니까? 여러분, 어린아이의 위험성이 뭐예요? 어린아이이 순수하고 깨끗하지만 어린아이의 위험성이 뭐예요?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과자를 주면 아버지인지 어머니인지 낯선 사람인지 알지 못한 채, 구분하지 못한 채 그저 그 과자를 보고 초콜릿을 보고 쫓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어린아이의 위험성입니다. 분별력이 없는 사람의 위험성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한 개인이 아니라 아합은 왕이잖아요. 한 나라를 이끌어가야 될 왕이잖아요. 한 나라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왕이잖아요. 그런데 그 왕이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누가 아군이고 누가 적군인지, 내가 품어야 될 사람인지 내가 배척해야 될 사람인지를 구별하지 못할 때, 그 분별력을 잃어버릴 때 엄청난 재앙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열왕기상 이십 장 사십이 절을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장 사십이 절 시작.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았은즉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이 아합에게 하신 말씀이요. 이 벤하닷을 놓아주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아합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아주었으니 내 목숨으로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여러분, 아합이 잘못했으니까 아합이 심판을 받고 아합이 멸망을 당하는 거, 그건 자업자득이죠. 그러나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왕의 잘못은 그 왕 한 사람으로 끝나지 않는단 말이죠. 그의, 너의 백성이 그의 백성을 대신할 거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엄청난 재앙입니까? 아합 왕의 이 분별력 없는 행동과 결정이 얼마나 큰 국가적 재앙을 가져오게 했는가, 성경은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제가 이십 장에 있는 말씀을 먼저 드리기 위해서 좀 뒤에 있는 걸 설명을 자세히 했는데, 사실은 다시 앞으로 돌아와 보면 이 기근의 원인, 이 아합이 분별력이 없는 게 뭐냐 하면, 아합은 지금 문제의 원인이 자기에게 있다는 걸 몰라요. 오늘 읽은 본문을 한번 다시 보십시오. 십팔 장 십육 절에 하나님께서 엘리야로 하여금 아합을 만나도록 하셨어요. 아합은 그때 물이 어디 있는가 하고 막 돌아다니던 때예요. 그러다가 이제 우연히 하나님의 만나게 하심을 통해서 이 엘리야하고 아합이 만나는데, 아합이 이 엘리야를 만나자마자 하는 얘기가 있어요. 십육 절에 보시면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 아합이 엘리야를 딱 본 겁니다. 보자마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이렇게 말해요. 이스라엘을 괴롭게, 뭐가 괴로운 겁니까 지금? 삼 년 동안 이슬과 비와 이슬이 안 오는 거예요. 가뭄이 드니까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전체가 도탄에 빠졌어요. 기근에 빠졌어요. 그 사람들은 나뭇가지 주워다가 얼마 안 남은 밀가루 한 줌으로 기름 조금이랑 해가지고 떡 한번 먹고 그냥 이제는 죽자 하는 절망의 상태, 그런 아주 도탄에 빠져있는 이스라엘의 이 상태를 보면서 아합이 내리는 원인은 뭐냐면, 그 원인은 바로 너라는 거예요. 엘리야, 너 때문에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의 말씀이랍시고 나에게 와가지고 이 땅에 내 말이 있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전까지는 이 땅에 비도 오지 않고 이슬도 내리지 않을 것이다, 그 말 했기 때문에 지금 이 나라가 이 모양이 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아합은 도대체 이 문제의 원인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십팔 절에 보시면 엘리야가 당황하면서 참 너무 어이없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셔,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지금 이 나라가 이런 도탄에 빠진 것은, 이런 기근과 가난과 고통 속에 빠진 것은 내가 아니라 왕 당신 때문이라는 거예요. 당신의 아버지 때문이고 당신 때문에, 당신들의 여호와의 말씀을 버리고 바알을 따랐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이 나라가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합 왕의 결정적인 문제는 여기 있다고 봐요. 몰라요. 지금 나라가 이렇게 됐는데, 지금 국가가 삼 년간 큰 가뭄으로 기근 가운데 지금 도탄에 빠졌는데 왜 이런 일이 있는지, 누구에게 그 원인이 있는지를 몰라요. 여로보암 왕이 베델과 단에 하나님의 말씀으로서는 하지 말아야 될 것인데 여호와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너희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갈 필요가 없다, 이 금송아지 앞에 절해라, 제사 드려라, 그와 같은 죄를 짓는 환경 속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내려온 재앙인데도 불구하고 아합은 몰라요. 이것이 그와 같은 일로 말미암아서 벌어진 일이라는 것을 상상조차 못하는 것이죠. 본인이 시돈 사람 벳 엘바알의 딸 이세벨과 결혼하고 바알과 아세라의 신을, 그 형상을 사마리아 성에 안치해 놓고 제사를 드리고 거기에 막대한 재정을 지출하면서도 그것이 나라가 큰 기근에 빠지게 된 원인이라는 것을 아합은 털끝만큼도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이세벨이 죄 없는 무고한 선지자들을 그렇게 많이 죽였고 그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고, 그로 인해서 대부분의 이스라엘에서 활동하던 선지자들은 다 죽거나 도망가거나 숨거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사람이 없어서, 이스라엘 땅을 고칠 사람이 없어서, 개선할 사람이 없어서, 그래서 이와 같은 저주와 재앙이 임했는데 아합은 절대로 그것이 원인이 거기에 있다고 생각을 안 하는 것이죠. 심지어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제사장들을 모두 다 죽이고 난 이후에 역시 살아있는 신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하는 갈멜산에서의 전투로 하나님이 명명백백하게 이 하나님의 능력을 이스라엘 땅 가운데 보여주셨고 아합의 눈으로 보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합은 깨닫지 못했어요.
만약에 아합이 깨달았다면 아합은 이세벨로 하여금 엘리야를 협박하도록 내버려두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 모든 사건이 다 있은 후에 눈으로 명확하게 여호와 하나님이 살아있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봤음에도 그 모든 사건이 끝난 다음에 열왕기상 십구 장에 이세벨이 내가 내일 이맘때까지 엘리야를 죽이지 않으면 내가 저주를 받겠다 하는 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을 허락하게 둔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은 기근으로 인해서 나뭇가지를 주워다가 얼마 남지 않은 가루로 기름 조금 남은 거 가지고 떡 한 끼 해먹고, 그래 내가 이거 먹고 내 자식과 이거 먹고 나는 이제 죽을 거다 하는, 이제 마지막 남은 그 음식 가지고 이제 먹고 나는 죽어야 되겠다. 죽음이라는 절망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도탄에 빠진 그 이스라엘의 형편을 뻔히 뻔히 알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아합 왕이 궁궐, 궁궐에 있다가 왜 나와서 물이 있는 곳을 찾았는지 아십니까? 백성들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십팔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하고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아합의 관심은 백성이 아니에요. 자기가 기르고 있는 말과 노새입니다. 내가 기르고 있는 이 말과 노새 먹이려고 그래서 물을 찾으러 나온다니까요. 백성이 어떤 고통과 어떤 절망과 좌절 속에 있는지 아합은 관심도 없어요. 그것이 바로 이 아합이 왕으로 있던 이스라엘의 상황이었어요. 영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분별력도 없고 백성의 삶의 처절함은 생각지도 않는 왕을 모시고 사는 백성들이 얼마나 비참한지를 오늘 본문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저는 한 나라의 백성으로서 제일 두렵고 무서운 일은 시대와 상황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이 지도자가 되는 것만큼 이 백성들에게 무서운 것은 없다 하는 거예요. 만일 자신의 지식이나 판단의 한계가 있다면 그것을 보완해 줄 만한 실력 있는 사람을 곁에 두거나 혹은 그릇된 길로 간다면 충원할 수 있는 사람들을 곁에 두어야 함에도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아합 왕은, 그리고 아합 왕을 향해서 왕후 이세벨을 향해서 쓴소리를 하는 사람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까지 다 죽여서 입을 막아놔요. 아무도 이 권력 앞에 이야기하지 못하도록. 그러니까 아합은 절대적으로 깨닫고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분별력도 없는데 그 분별력을 개선해 줄 수 있는 장치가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아합은 자신의 눈앞에서 엘리야 한 사람이 바알과 아세라 제사장 팔백오십 명을 대항해서 넉넉히 이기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있고 난 후에 하나님이 비를 내리셨고 기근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봤어요. 심지어 그것을 눈앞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아합은 깨닫지 못해요. 이세벨의 협박이 살아있도록 방치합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남은, 유일하게 이스라엘의 유일한 희망, 선지자 엘리야마저 낙심하고 절망해서 광야로 도망가게 만들어버려요. 이제 이스라엘은 돌이킬 방법이 없는 거예요. 잘못을 돌이킬 수 없는 권력만큼 절망적인 것은 없습니다. 그 권력이 크면 클수록 그 권력 아래에서 삶과 신앙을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의 삶은 절망적이에요. 엘리야를 보십시오. 그 천하의 엘리야조차도 그 거대한 권력과 힘이 가지고 있는 그 구조 앞에 무릎을 꿇고 말지 않습니까? 더 이상 나는 어떻게 할 수 없다. 나만 홀로 남았다. 이제 나까지 죽이려고 한다. 최근 대한민국 국민들은 분노하고 또 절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화문 광장에 뭐 십오만 명이 모였느니 이십만 명이